대전 일곱 개 선거구를 모두 석권한 더불어민주당 후보들. 날이 밝자마자 당선인 신분으로 대전 현충원을 찾았습니다. 현충탑과 홍범도 장군 묘역을 참배한 뒤 일곱 석을 안겨준 대전 시민의 선택에 실천으로 보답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시민이 선택한 새로운 미래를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무거운 책임감과 실천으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세종은 민주당과 새로운 미래가 한 석씩 나눠 가졌습니다. 민주당이 공천을 취소한 세종시 갑에서도 유권자들은 야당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민주당은 충남에서도 지난 총선을 뛰어넘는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민주당 여섯 석, 미래통합당 다섯 석으로 어느 정도 균형을 맞췄지만 이번에는 민주당 여덟 석, 국민의힘 세 석으로 기울어졌습니다. 국민의힘은 보령 서천과 서산 태안, 홍성 예산에서만 당선인을 배출했습니다.
민심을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어떤 점을 질책하시는지 고민해보고 앞으로 국민의힘이 어떤 정치를 해나가야 되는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대전과 세종, 충남은 민주당 열여섯 석, 국민의힘 세 석, 새로운 미래 한 석으로 재편돼 정치 지형이 진보로 더 쏠리게 됐습니다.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정권 심판이 이조 심판보다는 더 가슴에 와닿고 특히 또 이제 민생이라든지 대통령의 아집 이런 것들이 투영이 되면서.
그러나 자치단체장과 지방의회 등 지방 권력은 국민의힘이 잡고 있어 여야의 협치가 지역 현안 해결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성용입니다.